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2월 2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끝난 미국 시장은 상승 마감했는데요. 어제 FOMC 회의 결과에 영향을 받은 미국 시장이 급락을 했었는데요. 다우는 하락폭보다 더 많이 회복을 했고, 나스닥은 하락폭의 한 0.6% 정도, 60% 정도 회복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FOMC 회의 때 아시겠지만 올해 금리 인하를 3월에는 못할 거라는 식으로 선을 그었죠. 연준이 3월에 금리 인하를 수준에 도달할 것 같지 않다, 이런 식으로 제롬 파월이 언급했고, 더 큰 확신을 얻을 때까지는 금리 인하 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시장 분위기 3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완전히 물 건너갔죠. 실제로 골드만삭스도 3월 금리 인하를 얘기했다가 5월로 바꿨고요. BNP 파리바도 5월로 예상을 바꿨습니다. 아마 5월이나 6월은 금리 인하를 한번 할 거예요. 왜냐하면 올해 세 번은 아마 할 거라고 보거든요. 연준이 처음에 제시했던 세 번이 이번에 마지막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는데요. 근데 시장은 금리 인하에 기대감이 약화되면서 빠졌는데 오늘 다시 올라온 이유는 이겁니다. 중요한 것은 어쨌든 금리 인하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시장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어제 제가 그 얘기를 했죠. 결국은 금리 인하는 건 확실하지 않냐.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건 맞다. 그러니까 연준이 결국은 금리 인상은 없고 금리 인하는 인정했기 때문에 폭에 상관없이 완화적 제스처를 보낸 거야. 이렇게 지금 시장을 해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부분에 포인트를 어저께 맞추고 아침 시장을 해드렸는데 그게 맞은 거죠. 그럼 결국은 3월에는 금리 인하 가능성이요, 이제 40% 밑으로 떨어졌어요. 37%, 37.5% 이건 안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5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요, 94.9%입니다. 94.9%. 이건 거의 100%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지난번에 3월에 94% 했다가 이렇게 37% 되지 않았어요 라고 했지만 좀 다른 경우수였어요. 제가 그때 뭐라 했냐면 연준의 제롬 파월은 양쪽을 열어놓는 발언을 하는 게 좋지 한쪽으로 가는 거는 좀 거짓말이다라는 식으로 얘기했죠. 왜냐하면 실제로 의사록의 공개를 보면 금리 인하는 얘기를 했지만 시기적인 부분 얘기 안 했고요. 불투명성 얘기했고요. 오히려 2%까지 가려면 긴축 쪽으로 가야 되는지도 모른다. 이런 식으로 무게가 바뀌었던 부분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제롬 파월은 사실은 있는 그대로를 얘기를 했어야 돼요. 그랬으면 사실 시장이 약간 혼란스럽지 않았겠죠. 그렇지만 미국은 금리 인하 쪽으로 포인트를 맞췄죠. 시장 뉴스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연준이 정치적 선택을 했다. 그러니까 12월 달에는 바이든의 당선을 왜 선택을 했다가 공화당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가 왜 지지를 하는 식으로 하느냐, 현재 정부를 도와주는 발언을 하느냐, 공개적 불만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선택을 안 한 거죠. <laughs> 그 참 제가 항상 말했죠. 제롬 파월은 연준 의장으로서는 좀 제가 볼 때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연준 의장은 정치적인 흐름에 끌려가지 말아야 되거든요. 그냥 있는 그대로 자기와 의원들 간의 내용을 시장에 충격 안 주기 위해서 전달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본인 스스로가 그냥 다 시장을 흔들어 버리는 이 상황이 되니까요. 지금 좀 뭐 제가 결정한 문제는 아니지만 좀 아쉬운 뭐 상황이다, 뭐 이런 말씀 해드리고 싶고요. 지금 그 시장에서 나오는 이슈 중에 악재가 뭐냐면 미국 상업 부동산 문제입니다. 아조라 은행이라고 일본 아조라 은행이 도쿄 증시에서 20% 폭락했는데요. 미국 그 상업 부동산으로 인한 손실이 커져서 공포를 가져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시장의 키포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미국이 처음에 문제가 항상 전 세계 폭락은 또 전 세계 하락은 금융위기에서 오는 거죠. 금융위기의 기본은 부동산입니다. 그래서 2007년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문제가 터져가지고 문제가 됐죠. 그 얘기가 1년 내내 시장에서 얘기를 했는데 말을 안 들었죠. 연준이. 그랬다가 나중에 문제를 일으켜서 금리 인하를 막 내리기 시작했었죠. 그로 인해 리만 브라더스까지 파산하는 상황이 됐는데요. 미국 상업용 부동산 얘기가 정말 이제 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1년 정도 되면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올 하반기 전 어디서 아마 이 얘기가 나올 거라 봅니다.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제 예상인데 시장에 문제가 된다면 이 상업용 부동산이 결국 문제가 돼서 금리 인하를 빠르게 선택할 거다. 저는 올해 세 번 선택을 할 거라고 봤지만 변수로는 얘입니다. 미국 상업용 부동산이 만약에 진짜 문제가 되면 금리 인하 엄청 빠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인플레이션이 좀 떨어져야 되겠죠. 그 인플레이션 떨어지면서 그로 인한 환호 뭐 이런 것도 좀 있어야 될 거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에서, 그러니까 미국이 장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실적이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세 개 기업이 나왔어요. 빅테크에서 메타, 아마존, 애플. 전부 실적이 좋습니다. 그런데요, 메타는 14% 오르고 아마존 6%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에 아마 지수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애플이 2%가 빠지고 있습니다. 애플만 빠졌어요. 애플이 안 빠졌으면 모를까. 애플이 빠졌기 때문에 약간 영향을 있겠지만 그래도 시간에 선물이 꽤 높을 확률이 높다고 봐야 되는데요. 중국 매출이 13%가량 줄어든 것이 애플의 하락 이유랍니다. 이게 지난번에 중국 정부가 고위직들은 애플 아이폰을 사용하지 마라 뭐 그랬었죠. 그게 이제 손실이 좀 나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애플을 약간 흔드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시장을 보면요. 나스닥 1.3% 상승, 다우는 0.97% 상승이죠. 차트를 보시면 다우는 종가상은 또 최고가입니다. 이 고점이 38,588이었거든요. 그리고 요때 고점이 34,497이에요. 근데 종가상으로 최고가를 그런 거죠, 오늘이요. 35,519요. 나스닥은 어저께 음봉을 메워줬지만 갭하락은 못 메웠죠. 어저께 음봉 메워서 갭하락 못 메웠습니다. 그렇지만 뭐 추가 하락을 저지하면서 올라오는 거 상당히 의미가 있죠. 신고가 16포인트 남겨놓고, 신고가까지 16포인트 남겨놓고 밀렸거든요. 다시 올라갈 확률이 좀 있지 않겠느냐, 뭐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실적이 네이버 실적이 나왔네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 얘기도 나오네요. 오늘 뉴스가 나오는데요. 와, 이거 의미가 크네요. 1월 소비자 물가가 2.8%, 3% 깼습니다. 와, 3% 다시 깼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시장에 오늘 영향을 좀 미치나가 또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유가를 좀 볼까요? 유가. 서부텍사스 중질유를 보죠. 브렌트유보다는 서부텍사스 중질유를 주로 보는데요. 서부텍사스 중질유가 빠졌네요. 73불까지. 아, 이것도 주가 영향을 좀 미칠 수 있겠네요. 오늘 우리나라 장에요. 자, 코스닥이 800선이, 저 PBR 주가 이끈 시장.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저께요. 국내장 우리나라 요즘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 하나, 2차전지 하나, 이게 시속 게임을 해요. 그러니까 되게 가기 힘든데 어저께는 주가를 모았거나 저 PBR 주가 땡겼어요. 얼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한국거래소 가서 우리나라 PBR 너무 낮다. 일본이 기본 1.4고 시장이 우리나라는 1 이 정도도 안 된다. 그 다음에 미국이 4.6이다. 그러니까 4.6까지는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저 PBR주가 시장에 시동을 걸은 거예요.
PBR이 낮다는 얘기 뭐냐면 자산은 많은데 시가총액이 낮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산 많은 기업들이나 돈이 많은 기업들은 그 돈 가지고 자사주를 사기 시작하거나 하면 PBR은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산이 많은데 시가총액보다 낮은 기업들이 시장의 주도주가 되겠죠. 그러니까 어저께 은행주, 금융주들은 돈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이번에 고금리에 돈 많이 벌었잖아요. 그렇죠? 저금리 때도 대출 많이 돈 많이 벌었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그 퇴직금을 많이 주는데 그러지 마라. 그러니까 이제 이걸 자사주로 상황이 높죠. 자사주 사서 원래 그 회사의 직원들은 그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리턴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뛸 수 있겠죠. 그래서 저 PBR주들이 시장의 시장 기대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저께 은행주, 금융주가 금리나 기대감인데도 불구하고 6% 7% 갔어요. 근데 은행주나 금융주에서도 PBR이 높은 기업들이 있어요. 1.7, 1.4 이런 것들 있어요. 뭐 몇 개 한번 뒤져보시면 나와요. 화재주에도 있고 금융주도 있습니다. 그 종목 빼고는 나머지 종목들은 다 0.34예요. 그러니까 갈 날이 많다는 거죠. 저 PBR주가 만약에 대세라면 그 종목들이 거의 뭐 따따블을 간다는 얘기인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코스닥이 800선 붕괴가 됐어요. 코스닥이 800선이 붕괴가 되는데요. 이 코스닥이 800선이 붕괴된 거 이유를 지금 시장에서 뭐로 보고 있냐면요. 이게 그것도 저 PBR, 고 PBR입니다. 무슨 말이냐, 고 PBR 된 종목들은 빠지고 저 PBR 종목들은 올라오고 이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또 해석을 합니다. 근데요, 수급적으로 기관이 매도를 합니다. 기관이 여기 보시면요, 코스닥이요, 계속 팝니다. 그렇죠? 기관이 팔면요 거의 내려오더라고요. 그 전에 계속 기관이 샀죠. 그렇죠? 여기 언제 기관이 판단을 해요. 1월 23일부터 팔았거든요. 23일, 1월 23일부터. 기관이 그쵸? 1월 23일부터 팔았어요. 코스닥 차트 볼까요? 1월 23일 언젠가? 1월? 네, 요때부터 팔았어요. 그러니까 한 번 더 빠질 때 기관이 파는 거예요. 그래서 기관의 매도가 참 시장의 영향력이 크구나라는 걸 또 한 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에서 2.8까지 내려왔다는 게 시장에도 금리 인하 기대감을 키울 수 있죠. 물론 미국과 우리나라 금리 인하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시장 분위기 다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